GV80 23년식 2.5 가솔린 터보의 시그니처 디자인 2, 그리고 22인치 휠, 파퓰러 패키지 1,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포함된 이 차량, 딱 원하시는 컬러와 원하시는 옵션으로 2주 안에 출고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요 제네시스 GV80 차량 제가 빠르게, 정말 빠르게 출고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이거 출고하기까지 2주 정도 걸렸는데 2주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일단 고객님께서 처음에 문의를 주셨을 때 옵션하고 컬러 이런 내용들을 한번 싹 정리해서 보내주셨어요. 이 차량 있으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여기저기 수소문해가지고 결국엔 찾았습니다. 그 찾는 동안에 제가 한 7개 정도의 차량을 먼저 리스트를 보내드렸는데 옵션이 한두 가지 정도 조금 안 맞아서 뭐 어떤 게 또 빠져 있거나 어떤 게 들어가 있거나 그렇다 보니까 다 패스를 하셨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출고까지 해드렸습니다. 2.5 가솔린 터보고요, 사륜 모델입니다. 그리고 22인치 휠, 이것도 다 옵션이죠. 그리고 2열이 이렇게 독립 시트로 구성되어 있는 6인승 차량, 그리고 고급스러운 시트 퀄팅이 들어가 있고 엄청난 분위기를 자랑하는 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게다가 울트라마린 블루의 듄베이지 투톤 시트입니다. 제가 항상 제네시스 차량 출고하실 때 권장드리는 옵션 파퓰러 패키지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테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 그리고 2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해서 차량가는 8,490만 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성비 옵션, 그리고 꼭 필요한 그런 기능들만 쏙쏙 모아놓은 그런 차량이에요. 이 차량 출고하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저한테 문의 주실 때 원하시는 차량 색상 그리고 옵션 이런 걸 좀 정리해 주셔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 차량 섭외해서 그 다음 진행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보통 차량을 찾아드리면 이게 오더가 아니라 긴급 재고를 제가 빠르게 좀 선점하는 방법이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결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만 좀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차가 떠도 뭐 10분, 20분 안에 사라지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작년까지만 해도 이 차량 납기일이 한 30개월 정도 됐는데요. 요즘은 좀 짧아져서 18개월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시장 방문하셔서 그런 좀 긴 대기간의 소식을 듣고 낙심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6인승이 제 생각엔 가장 인기가 많고 제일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물론 뒤에 시트가 두 개가 더 있어서 5명 이상이 탑승을 하셔야 되는 경우는 이 시트를 앞으로 당겨서 좀 타시는 불편함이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만약에 5명 미만, 이제 4명 정도 주로 타신다 하시면 이 독립시트로 구성된 6인승이 제일 고급스럽지 않나 싶습니다. 이 차량 출고하신 방법은 법인의 장기렌트로 진행을 하셨는데, 장기렌트뿐만 아니라 뭐 리스던 장기렌트던 할부까지, 할부는 조금 빠른 출고가 어려울 수 있지만 이런 다양한 구매 방식으로 출고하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언제든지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을 출고하실 때 이 상태 그대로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세차부터 검수, 그리고 썬팅 작업, 유리막 코팅, 생화보호 필름 이런 작업까지 꼼꼼히 다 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 리스가이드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스가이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